자, 오 강 practice 삼 번입니다. 자, 삼 번. 먼저 에드먼드슨은 배웠습니다. 뭐를? 안정감의 힘을, 어떤 안전의 힘을 배웠습니다. 자, 뭐 할 때? 자, 여기서는 he was가 생략돼 있으니까 바로 누구야? 이 studying의 주어는 바로 에드먼드슨이지. 그래서 얘가 공, 연구하는 거니까 ing가 되지. 자, 그래서 뭐 연구할 때 약 처치 실수, 약의 처리 실수를 연구할 때 어디서? 병원 어떤 간호 부서에서 이렇게 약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의 실수를 연구할 때 안정감의 힘을 배웠대. 그럼 안정감의 힘이 어떤 차이를 줄까? 자, 근데 보자. To her amazement. 그녀가 놀랍게도 최고의 간호부서는, 근데 이거 관계부사의 관계부사. 관계부사 됐을 때 뒤에는 어떻게 되지? 뒤에는 완벽. 보자. 근데 그 부서에서 보스는 장려했습니다. 오형식이지. 뭐를? 간호사들이 to talk openly. 공개적으로 얘기하기를 그 실수에 대해서. 자, 이렇게 이걸 장려했고, 그리고 또 뭐? 자, 요것은 요 병렬이다. 그리고 결코 pointed an angry finger of blame. 그 비난의 화난 손가락을 가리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비난 안 했다 이거야. 그렇게 비난하지 않은 그런 곳에서 그런 곳에 있는 그 최고의 간호부사는 보고했습니다. 자, 이런데 어떻게 실수를 더 많이 보고했을까? 많, 적게 보고했을까? 뭐야? About ten times more errors. 대략 열 배나 더 많은 실수를 보고했습니다. 뭐보다? 최악의 그리고 공포에 벌벌 떠는 그런 부서보다 더. 어라? 자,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보스가 있는 부서에서는 실수를 열 배나 더 한다는 거네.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실수 안 하게 아예 사람들을 잡아야 된다는 건가? 자, 그럼 계속 따라가 보자. 자, 간호사들이 어, 실수를 하거나 실수를 보고할 때 그 끔찍한 부서에서 아주 나쁜 보스 밑에서 보고할 때 그 지도자는 treated them, 그들을 다뤘습니다. 뭐? 죄가 있는 것으로. 그리고 또 뭐? Like a two-year-old, 두 살짜리처럼 아주 완전히 인격적으로 모독을 했겠네. 자, 그래서 이러한 tenfold difference, 이런 열 배의 차이는 뭐에 있어서 보고되어지는 실수. 왜? 실수가 보고되니까. 자, 보, 그래서 ed가 왔지. 보고되어지는 그 실수에 있어서의 열 배의 차이는 was due to, due to 뭐뭐 때문이다. 지금 뭐 때문이야? 심리적인 안정감 때문이다. 아, 아까 안전의 힘을 배웠다고 했는데, 자, 이렇게 뭐야? 실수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 그 이유가 안정감이래. 심리적인 안정감 때문이래. 어, 뭐가 아니라 실제적인 실수율이 아니라. 그럼 그게 무슨 얘기다? 실제로 실수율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이런 차이가 난다라고 났던 그 결과는 심리적인 안정감 때문이다 이거야. 실제로 좋은 보스 밑에서 간호사들이 열 배나 더 실수를 한다는 게 아니라는 거야. 자, 그럼 보자. Nurses, 어떤 nurses? 좋은 보스를 가진 그 간호사들은 안전하게 느낍니다. 바로 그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끼지. 뭐 하는데?
To admit mistakes. 그 실수 인정하는데. 그지? 안전하게 느낀대. 근데 간호사들, 나쁜 보스를 가진 간호사들은 피했습니다. 뭐 하는 것을 피하겠니? avoid는 바로 ing 목적어 와야지. 뭐 하는 것을? 실수 보고하는 것을 피했습니다. 왜? 왜냐하면 그렇게 하는 것이 provoked, 유발했기 때문에 어떤 굴욕과 어떤 보복, 응징을 유발했기 때문에. 왜? 그거 보고하면 자기가 엄청나게 야단 맞을 거잖아. 그러니까 아예 보고조차 하지 않았다. 바로 그러기 때문에 그런 그 결과적으로 차이가 나게 된 거다. 그래서 그 차이가 난 거는 뭐 때문에 난 거다? 바로 심리적인 안정감 때문이다. 자, 그게 바로 이 글이었지. 그래서 뭐 이 문장, 주어진 문장을 보면 이 사람에 따르면 간호사들은 더 뭐 한다? 기꺼이 willing, willing이 기꺼이 뭐다 하다지? be willing to. 기꺼이 실수를 보고할 것 같았습니다. 언제? 그 작업 환경이 좋아야 되겠니? 나빠야 되겠니? 바로 조장할 때 심리적인 안정감. 포인트가 이거지. 심리적인 안정감을 조장하는 그런 환경에서 더 많은 실수를 한다라기보다는 이거 포인트 보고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걸 통해서 하고 싶은 얘기였다.